<laughs> 아, 위였어? 방금 위였어? <laughs>
월피자임마. 아, 주파수 그거 개꿀팁 알려주세요.
예.
아, 이거 일단
네.
저희 인게임도 활성화돼 있잖아요 지금.
네.
네.
인게임에서 서로 듣는 것만 끄고 마이크는
네.
아.
켜고 켠 상태에서 서로 들리는 것만 꺼요 그냥 다.
음.
네, 저 무, 무, 무음으로 안 들리게 해놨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저희 우리 네, 저희 마이크는 나가지만 서로 목소리는 못 듣게 인게임에서 그렇게 한 다음에 그리고 그 J 눌러서 네, 그 개요 보면은 이름 문서에 첫 번째 보면 이름이 케빈 케 케빈 게이시
음소거 해놨어요. 그쵸, 그쵸. 제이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대답해주는 대상이 누구에게든이잖아요.
네.
그럼 누구에게든이면은 다 같이 있어도 주파수 해줘요.
아.
음.
근데 혼자 혼자 있을 때만이라고 하면은 방에 혼자 있어야 되고.
아.
아.
네.
어.
그런 뜻이었구나.
그리고 그리고 방에 들어가서 계속 케빈 게이시 케빈 게이시 부르잖아요 이름.
네.
막 케빈 게이시 are you there 이러면서 이제 그렇게 계속 부르면은 얘가 반응을 해요 조금.
네.
음.
어.
막 문을 들락날락 한다던가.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름을 불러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이름을 불러줘야겠네.
네, 그걸 부르다 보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제 마이크로폰 쓰고 있으면은 이제 케빈 게이시 부르면은 저 멀리서 이제 대답하고서 아 저기 있나 보다 이제 슬슬 가는 거죠.
어, 오케이, 오케이.
오, 신기하다.
음.
이걸 몰랐구나.
네.
오, 그런 게 있었구만.
네, 그러니까 이게 되게 유용하더라고요.
그 불 켜는 게 어디 있더라.
퓨즈요?
아, A블록 B 와.
반대편에 있을걸요?
아.
케빈. 아, 이거 어차피 초보니까
네. 그건 상관없을 거예요.
켜져요.
케빈.
케빈 게이시.
나이스.
무슨 강 강아지 이름 부르는 것 같다. "케빈아 일로 와. 케빈아 쭈쭈쭈. <laughs> 어딨어 케빈."
<laughs> Good boy.
<laughs> Good boy 이러고 있네.
쭈쭈쭈.
<laughs> 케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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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케빈.
게이시.
게이시.
케빈 게이시.
케빈 게이시.
케빈 게이시 어디고? 마 버튼 나온나?
보내고.
어디 케빈 쉬고.
니 어디 성치고?
<laughs>
케빈.
어?
어? 왜, 왜, 왜?
어 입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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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김.
어, 오케이.
오케이. 어디, 어디, 어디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다.
예. 지금 온도 떨 입김 나고 온도 떨어지고 있는데?
케빈 게이시.
어 그러네. A 블록 첫 번째요.
네, 왔습니다.
여기.
여기요? 오, 깜짝, 씨.
음.
아, 도트 때문에 놀랐지만.
난데? <laughs> 난데?
Where are you?
온도 체크 중.
케빈 게이시. 케빈 게이시.
어, 소리 들려요.
어?
마이크로폰.
어?
어 진짜요?
<gasps> 뭐 이러는데?
<laughs>
큰일 났다. 이거 빡치기 직전 아니야?
자기가 이름 부르니까 반응 오는데?
아, 진짜?
이거 이거 불빛 한 번만 해주실래요?
음.
이거 writing 한 건가?
그림 그려져 있는 거 아니에요?
안 그려져 있는데?
안 했네.
어? 그려져 있다. Ghost writing.
어, 그려져 있어요?
어, 잠깐만, 잠깐만!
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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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진짜네?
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개빡쳤다, 개빡쳤다, 개빡쳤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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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개빡쳤다.
어우, 씨.
아, 나네!
어, 갔다.
안돼. 일단 ghost writing 확인.
아이고, 갔다.
아이고, 어우.
사망.
보자.
나와 주세요.
나와라.
공격성이 떨어졌는데?
오우.
나올라나?
근데 지금 writing이랑 서늘함은 확실하니까
그쵸.
그러면 딱 네 개밖에 없는데?
그, 그리고 오브 배제하고
오브 배제하고 유브이 배제하고.
유브이 배제하고 그럼 쉐이드인데?
어, 그럼 쉐이드 아니면 뭐라 했니? 근데 쉐이드는 여러 명 있으면 안, 안 나오지 않나?
음, 그러게. 맞아. 아까 같이 있어, 같은 방에 있었을 때 나 공격당했잖아.
그러니까.
네.
모로이.
음, 얘밖에 없는데, 진짜?
희생자들이 약해질수록 모로이는 더욱 강력해집니다.
어. 근데
음.
음.
지금 ghost writing이랑 서늘함이랑 도트는 도트는 아니거든요. 도트에스에 아예 없어요.
음.
우리가 지금 주파수를 놓친 거 아닐까요?
주파수가 안 됐었을 수도 있죠.
예.
주파수로 해봐야겠네, 얘. 도트는 어차피 안 찍혀가지고.
다시
다시 간다고요?
다시 다시 갈까요?
이엠에프랑 주파수 해야겠다.
두, 둘이 정신력 보이지 않아요? 아드님이 거의 영인데?
어머.
오.
오, 그냥 가면 죽겠는데?
그냥
어머.
가, 가면 문 닫히고 죽겠는데?
찍을까요?
찍을까요? 그냥 모, 모로이? 과연? 아이, 맞겠지? 띠링.
응, 쉐이드.
응,
와.
<laughs>
쉐이드, 응.
와, 뭐야? 진짜?
걔 열받네.
야, 진짜 어렵다.
어.
혼자 있을 때 공격, 아, 여럿이 있을 때 공격 안 한다는 게 아니네.
그니까. 아, 누가 레디 안 박냐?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하, 누구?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어디야, 맵이?
아, 예민하네. 같이, 같이 가는 사람들이.
아, 탱글우드 드라이브? 오케이.
아니,
퓨즈가
퓨즈가, 어, 퓨즈 위치 바뀌었네.
여기 어디에? 어?
랜덤이구나. 아, 지카시츠에, 아, 이, 이 층이다.
래리 딕, 딕션? 딕손?
지카,
딕션?
어, 이거 혼자 있는 사람이래, 이번에.
헉? 어, 무서워, 무서워, 나는 무서워.
음, 내가 하면 되겠구만.
<laughs> 군인.
지카 지카 지카시치에 있는 것 같은데요? 그거?
넵.
지카시추.
가시츠.
어, 우리 장비 개빵빵이겠다.
레, 레, 레리 딕손? 뭐야, 이름?
이름 이름 뭐야? 래리 딕슨.
딕슨? 레리 딕슨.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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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리 딕슨.
Yeah.
Hey,
너 왜
Hey, hey, Larry.
hey, hey.
손전등을 못 잡니?
진짜 열받아갖고 나오겠다.
<laughs> 그지?
<laughs> 듣다가 누구야 하면서 이제
다들 이거 헤드 이거 쓰세요?
했어요. 예.
네.
어, 저주 인형이다.
어, 나 구경할래.
어?
어디? 어딨어요? 어디?
아, 이거
애나벨?
차고.
차고 봐야겠다.
여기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눈앞에 있어. 우리 눈앞에.
주인이 없고. 와. 어? 대박. 이거 갖고 가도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같이 잡을 수 있는 것 같은데 갖고 가볼까요?
잡을 수 있어.
왜 안 눌리지? 어, 됐다.
근데 그 내 그 그 뭐냐.
음.
어?
어?
여기 물 켜졌어요.
어디 어디 어디.
어?
일 층 방.
어디지?
어?
어디일까?
손자국.
오.
아니 어디?
어디요?
손자국. 유브이 손자국.
아.
음.
사진 찍을 거예요?
완전
카메라 안 가져왔죠?
어, 사진가, 사진 안 갖고 왔어요.
예. 여기, 아,
이거 차고문 안 열리나?
아, 안 열려요.
차고인가 보다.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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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문 닫혔다.
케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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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케빈 들어.
미안해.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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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쫓아온다, 나 쫓아온다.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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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
우후! 우후!
여다 뛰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 여덟 개가
어, 왔다!
왔다, 왔다. 사진 찍었다.
사진 찍었다! 오예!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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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사진 찍었어.
오케이, 나이스.
누구 죽었는데?
아이고.
<laughs>
사진 찍었는데 죽었네.
네.
저 나갈게요 그냥.
나오세요, 나오세요.
야야 여기 헬이야 여기 너무 살벌해.
아깝지만.
개무서워.
오호.
어 진짜 살벌해 여기.
여기 입구 쪽에서 자꾸 죽거든?
그니 아 뭐지? 우리 체크 아무것도 못하지 않았어 지금?
유브이하나.
아 어떡하지? 나 너무 무서운데?
나도 무서워. 일단 불을 켜자.
야 우리 잠깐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아, 야, 야, 야!
나와봐 나와 나와.
야! 바로 오네, 이 개자식아! 아니, 진짜 인형 진짜 개열받네, 진짜. <laughs> 저주 인형 진짜.
네? <laughs> 어.
아, 진짜. 뭐 여기 아무것도 안 보이냐?
퇴근해야겠는데?
인가, 아, 나 진으로 찍어볼래.
아.
빠른 속도로 접근한대.
개빨랐는데.
빠른
진짜 개빨랐어. 나 진짜. 하.
그 진, 아, 진. 진으로 한번 해볼까?
네.
대신.
나 집에 갈래.
오케이, 진.
린스.
집에 보내줘, 고롱아.
에, 문 닫을게요. 다 체크하셨죠?
넵.
네.
어, 오케이, 오케이. 체크했어요, 체크했어.
뭐야, 뭐야, 어, 어. 뭐야, 이거 문 어떻게 하는, 이거 아닌가? 이거 아닌가?
클릭, 클릭.
키패드요.
어?
어, 맞아.
누구 한 명 나가리
누구 한 명. <laughs>
아, 데리고 가.
에? <laughs> 아, 와선이 못 탔구나. <laughs> 아, 근데 못 타도 다 맞아요.
안 탔어, 안 탔어.
벤시.
에이, 뭐야.
벤시.
아이, 에이, 뭐야.
뺀지!
후.
아, 누구냐? 누가 레디 안 박냐?
아이.
<laughs>
<laughs>
와, 근데 나 방금 그 말 듣고 난 줄 알았다.
어, with you to you.
하이.
또 지카시츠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선생님 진짜. <laughs>
아, 또 여기네.
이쇼.
Second, second floor. Let's go.
가자고.
Let's go.
가가 가가.
어, 물 켜졌다. 여기 이 층, 이 층인가요? 물 켜졌다, 물 켜졌다.
어, 이 층 이 층 이 층.
어, 이엠에프 반응 조금씩 와요. 서늘함도 좀 있는 것 같고요.
아, 오브 있어요, 이 방에.
오케이, 오브
네.
에이.
체크하시고 물 계속 켜요, 이 자식이.
어, 오버.
오브랑 이엠에프?
물을 왜 이렇게 자꾸 키니?
오브 이엠에프요?
어, 벌써 두 개인데?
네, 오브 있었어요.
오브도 있고요. 이엠에프 아직이요?
네.
입김 나오고요.
오 단계까지는 안 갔어요.
주파수 한번, 주파수 한번 해볼게요. 불 끄고.
네, 저 나갈게요.
네.
Hey, hey David.
나갈게요. 근데 누구에게나 아니야? 나 있어도 될 것 같아.
아, 맞네.
응, 다 있어도 돼. Hey David, can you hear me?
오!
어,
바로 반응.
주파수.
음, 반응이 없네.
어? 와, 서늘함 체크.
에?
어, 예?
갑자기?
영 도까지 갔어요?
원령이다.
영하 오, 영하 오 도인데?
원령이네.
나 집에 갈래.
예?
<laughs>
<laughs> 영하 오 도인데 지금?
난 집에 갈래.
와, 영하 오 도였구나.
집에
<laughs>
그네.
갈래.
예, 예,
깜짝 놀랐어. 방금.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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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한 거 같아. 한 거 같아.
이거 와드님이에요?
오.
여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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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개빨라, 개빨라.
오, 삥삥삥삥삥삥. 오케이, nice, nice, nice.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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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Nice,
어, 돌았어.
돌아, 돌아.
nice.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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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 빙글빙글 돌아가면 춤을 춥시다.
둥글게, 둥글게. <laughs>
춤을 추면서 웃으면서
와, 사진 개많. 아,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랄라랄라랄라라
야, 언제, 언제 끝나니?
<laughs>
나였어?
딩가딩가딩가링가링가링.
<laughs> 띵해.
아니, 아니 뭐 하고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있는 거야?
아,
됐다, 됐다.
죽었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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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죽었어, 죽었어.
아, 죽었어요?
아, 개웃기네.
아이고.
바본가?
아니, 와드님
아,
어, 뭐야?
진짜.
죽었구나.
아, 죽었구나.
네, 와드님 죽었어.
아. 아니, 이렇게 잘 피했는데.
아이고. 엄청 잘 피했는데?
아니, 아, 나 그걸 못 봤는데 밤빵이가 봤으니까 됐겠다.
야, 고롱아, 쇼츠 각이다.
<laughs> 아니, 진짜 둥글게 둥글게 뭐 아깝네. 나 방에 숨어 있느라. 아.
예, 원령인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거실에서 두 명 오 잘 돈다 하면서 보고 있어. <laughs>
그니까. <laughs>
<laughs> 어차피 못 나가니까.
어차피 나가질 못하니까.
어.
아, 그거 보고 너무 무섭다니까 진짜.
오, 멋있다.
아, 근데 사실 아까 그거 서늘함 체크하고 나갈 때 누구 하나 뒤질 것 같긴 했어.
좀비. <laughs>
응.
그게 바로 강강수월래를 한 와드님이시였.
저는 맨 뒤에 있어서 불안했어요.
<laughs>
아, 그쵸, 그쵸.
<laughs>
아, 맞아 맞아. 맨 뒤에 있으면 진짜 불안해.
어, 왠지 그럴 것 같았어.
맨 뒤에 있으면은 나다 싶은겨?
날 것 같은.
혼자 있는 사람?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나다 싶으면 가는겨?
아니, 캠핑장에서 죽은 귀신 우리가 알게 뭐냐고.
진짜 알게 뭐람.
아, 그러니까 어차피 바깥인데 알아서 성불하던가 뒤지던가 하겠지.
<laughs> 이렇게 화가 났어요, 고롱님.
너무 매정한데?
<laughs> 와, 지는 바람.
와, 우리 캠프파이어 할래요? 비바람이 치던 바다
<laughs>
와.
잔잔해져 오면.
야, 너 어떻게 들어가지?
어, 여기 들어오는 데 있어.
아, 여기 있구나.
입구 있어.
라, 에,
그다려라 저 바다 건너서.
Hi Michelle, are you here?
라라라. 이거 촛불 가, 이거 양초 갖고 오면은 필 수 있나?
야, 불 좀, 불 좀 피워봐.
불?
그 젖어 젖어가지고 안 되는 것 같아요.
춥다, 야.
아까 해봤거든요.
아, <laughs> 이미 해봤어.
아, 아, 이미 해봤어.
응.
어.
역시. 어? 기타도 칠 수 있네?
캠핑 해야지.
어, 내가 치는 거야.
근데 여기는 다 입김이 난다.
음, 지금 바깥이 온도가 오 도 정도 하거든?
아.
음, 실내는, 어, 여기 그건데?
어? 뭐야? 뭔 소,
아, 야, 여기 소환진 있는데, 여기?
뭐야, 이 엔진?
어디요?
뭐야, 여기?
이거 아, 악마 동호회 아니야?
어디 있어요, 소환진?
소환진 여기 있어요. 저 서 있는 곳. 여기.
어, 양초 갖 양초 갖고 와.
양초 근데 개수 돼요?
어, 양초가 아니라 저기 있네. 그 양초가 돼 있네 이미. 그냥 불 붙이면 되겠는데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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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떡해? 이거 소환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딨어, 어딨어?
몰라요. 호기심 해보죠.
온, 온다는데? 거기로? 소환진으로 나온다는데?
어, 그래?
소환진 어딨어요?
그럼 누구 뒤지는 거 아니야?
뒤지겠지?
몰라.
아, 여기 있구나.
못 참아.
해봅시다, 해봅시다.
난 못 참아.
괜, 괜찮은 거 맞아?
해보자, 해보자,
괜찮
<laughs>
해보자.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는
Writing, writing 준비 미쳤고.
<laughs> 야, 트럭으로 달릴 준비하자, 다 같이. <laughs>
하나 하나 남았어요.
아, 도, 도트랑, 오케이.
하나 남았어요.
네.
아하하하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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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바로 온다.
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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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문 잠겼다.
문 문 문 닫겠다, 문 닫겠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선생님, 선생님 좀 빠르시네요, 선생님.
어? 어? 어디 갔어? 아이고, 바로 죽었다.
아이고.
아이고, 뭐야.
아니,
바로 죽었네.
또, 또 돌아가셨어.
와도님 왜 이렇게. 그니까.
어, 이엠에프가?
어, 저 동네 북인데요?
이엠에프 오 단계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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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이요.
아니, 동네 북이라니 안 되는데.
체크해볼게, 여기.
아, 십자가 들고 오고 그랬다.
무서워.
헉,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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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뭐지? 모습을 계속 드러내는데?
아! 오지마, 이 미친놈아.
어디 계시는 거지?
어, 저기 있다.
아, 미친놈아, 오지마.
와, 뛰어온다, 뛰어온다.
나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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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갈게요. 안녕.
너야?
아니, 살았는데?
어, 나도 살았어.
도트, 도트로 보여요?
야, 도트 아무데나 깔아봐.
도트로 했는데.
어? 오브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오브 있다.
오브 있어요.
음.
오브 있네요.
오케이.
Orb check.
어부, 어부.
오브 있고.
네.
너무 많은데? 주파수 측정기 돼요?
어우.
와후.
Fucked up.
예.
한 바퀴 돌고 계신 것 같은데?
안녕. 아, 사진 갖고 올걸. 아.
어, 고니 그대로 가요. 그대로 가, 가, 가. 쭉쭉 가, 쭉쭉 가.
어, 풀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계속 달려, 앞으로 계속.
어, 도트! 아, 도, 도트, 도트, 도트. 도트 됐어, 도트 됐어.
됐다.
어, 됐어?
된 것 같아요.
도트 됐어요. 저 봤어요?
밴시, 유레이, 유리, 라이즈, 타에.
밴시, 유레이, 요게, 라이주, 타예?
얘 대머리인데?
어?
약간 여기 소갈머, 이 소갈머리가 없어요.
아, 대머리, 대머리라고.
저걸 어떻게 찍어야 되지?
이거 다 따로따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지금? <laughs>
아, 어떡하지?
저는 한번 라이주 해보겠습니다.
진짜 하나씩 찍고서 이제 다 빗나가면 그냥 아 뭐 그런갑다 하고서 그냥 <laughs> 다 지금 후보가 다섯 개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저는 밴시 해볼게요.
타에 유레이 요게 라이주 남았습니다.
유레이 할게요. 어?
원령.
어.
음.
어?
원령
없었는데?
아예 없지 않았어요?
아예 없었는데?
뭐가 잘못됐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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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지, 우리? 뭐...
오브까지는 맞았지.
오브는 맞았고 그럼 도트가 안 됐나 보다.
아, 도트가 아니었나 보네.
아, 도트가.
도트는 그냥 애 깜빡깜빡거리는 거에 찍혀서 그런 건가 봐요.
그런 것 같아요. 측정기도 잘 안 뜨고 서늘함도 안, 제대로 안 떴네.
아,
서늘함을 체크를 못했어요.
음.
주파수랑 서늘함?
주변에 돌아다니다가.
그러니까 이게 너무 헷갈리게 돼
어.
아, 어렵다.
있어가지고.
이미 지나간 귀신들은 기억을 못하는구만.
네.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laughs>
그라프톤 파름하우스
밤하.
성불시킨 애들 굳이 뭐.
이 층에 있네.
그치, 그치, 그치.
이 층에 퓨즈 있어요.
에.
어?
나나나나.
오브인가? 이거 오브 같은데? Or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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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엥?
어,
오브,
어, 어디요?
그래요?
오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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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몇 층, 몇 층, 몇 층, 어디, 어디, 어디?
계단 계단 올라와서 오른쪽 방.
어, 불 한번 꺼주시겠어요?
오케이.
어, 네. 잠깐만요.
계단 올라와서 오른쪽 방?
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오브 확인.
얘 저번에도 여방에서 나오지 않았나?
잠깐만요.
여기.
고니님 지금 귀신이랑 대화 중이시거든요.
아.
근데 음, 주파수 이 정도면 나올 때 됐는데.
더 가봐. 음, 음.
서늘함 체크하세요.
또 내려가.
확실하네.
네.
오케이.
영, 영도 밑으로 내려갔어요.
아, 영. 오케이.
오, yes.
딱 저렇게 떴다, 그러면.
어, 이엠에프 아닌데, 그러면? 아, 근데 오, 어.
어우, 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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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소리야?
주파수, 주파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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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주파수, 주파수, 주파수.
가자, 가자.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어?
원령이네.
뭔 소리야? <laughs> 막 했는데 방금?
<laughs> 야, 너 머리채 잡힌 거야?
야, 주파수 아까 그렇게 해도 안 됐더니.
오, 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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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씨.
아니 아까 그렇게 해도 안 뜨더니.
쫓아왔어?
아씨, 아, 심장 아파. 아.
아니 나 사람 때문에 놀랐어. 막 갑자기 우 해가지고.
잠깐만요.
원령, 원령.
잠깐만.
왜?
아니, mimic이 mimic일 수도 있어.
mimic일 수도 있지. 맞아.
어 진짜?
맞아.
아 오브 때문에.
Mimic은 주파수랑 서늘함이랑 유브이네. 이거 mimic일 수도 있는데.
그러네.
유브이 한번 확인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유브이까지 확인하면.
유브이 진짜 봤었는데 안 떴거든요?
그래요?
그냥 원령 갈까요?
원령 갈까요?
귀찮은데.
확신의 원령?
후.
그냥 캠 구경이나 하고 있어야겠다.
맞아, 내 거, 내 머리에 지금 캠 있잖아.
음 맞다.
아 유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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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브이.
어 나왔어요?
어, 오 대박이다. 예리했는데 진짜?
오.
오, 나이스.
예리했다.
어, 혹시 모르니까 들고 가냐 이거.
다행이다.
그러면 유브이면 이제 mimic이네요.
오 mimic이네.
Mimic! Mimic!
오.
Mimic.
와.
아, 나 한 건 했다, 진짜.
한 건 했다.
뭐야.
어, 어 진짜 예리했는데 이거?
와.
자, 다들 mimic을 선택해 주십시오.
개 미쳤다. Mimic!
<laughs>
이래 자 이랬는데 이제 갑자기
아이씨.
갑자기 원령.
원령 두고. <laughs> 아니야 근데 유브이가 잘못했을 리가 없잖아요.
짜잔.
그치, 그치.
응, 유브이 보였어.
맞아, 맞아.
유브이 딱 보였어 두 개.
오케이, 나이스. 내가 그렇게 볼 때는 그렇게 안
손바닥 자국이요?
응.
나왔는데?
음.
자식이. Yes!
오.
와.
와 미쳤다.
야, 고수인데?
아, 다들 이런 예리함을 닮으시, 닮으셨으면 좋겠네요.
예리한데? <laughs> 아 너무 잘난 척하는데?
아,
<laughs>
<laughs>
너무 예리하신데요.
진짜 인정하기 싫 인정하기 싫은데요?
<laughs> 하셨군요.
<laughs>
몇 시간을 했는데.
기본 장비만으로 생존하는 게 있어요.
에? 어, 그럼.
기본 장비만으로.
퀘스트 중에 그게 있어.
예.
정화 향초 사용해야 되고 사냥 단계 동안 죽지 않고 탈출. 죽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음. 제일
노력은 해 볼게요.
첫 오른쪽 방에 그 저게 있구만.
정화 향초?
뭐 내가 죽고 싶다고 죽는 게 아니라서.
음, 첫, 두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방?
어, writing, ghost writing, 주파수, 캠코더.
저 캠코더 들었어요 저.
네. 전 맨날 드는 거요. <laughs>
이 층, 이 층, 이 층.
나도 같이 가야지.
퓨즈 아저씨.
같이 갈게.
퓨즈 여기 있습니다.
라라라라라.
야 여기다.
예?
오케이, 이 층으로 오세요, 여러분.
이 층이에요?
아니 일 일 층, 일 층, 일 층.
에? 뭐야, 일 층 언제 내려갔어?
네?
일 층 입구.
어, 거기에요?
맞아. 계단 올라 엄청 어려웠어.
아, 여기야?
어. 우리 <unintelligible> 저
한번 잠깐 나, 나가 주실래요?
네, 나갈게요.
그럼 주파수 해보겠습니다.
비가 내려 쭈룩쭈룩. 밖에 비 온다 주룩주룩.
비가 내려 쭈룩쭈룩.
일단 주파수는 모르겠어요. 요 위층에 해볼게요. 제가 안에 들어, 들어가서 뭐 하세요.
음.
거기 몇 도까지 내려갔어요?
온도가 오 도, 당장은 오 도까지요.
오. 오케이.
이따가 다시 한 번 더 체크해 볼게요.
어 writing, writing.
어?
어 쓴다. 아 나 뭔 소린가
갑자.
써요?
했네.
오케이.
아, 왜 문 닫혔어?
Writing.
어 제가 닫았어요.
오브는 안 보이거든요 지금?
아, 사진 찍어야 되는데.
제 사진기 들고 올게요.
네.
카메라 한 대 설치.
이러면 또 쉐이드인데.
아무리 봐도.
쉐이드인가?
이건 쉐이드인데 이러면. 보통 이러면 쉐이드인데.
<laughs> 근데 내가 쉐이드였어도 안 나왔을 것 같긴 해.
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저 세 명 저기 앉아 갖고 <laughs> 앞에서 막 소금 뿌리고
<laughs> 나와, 나와 주세요.
개 싫을 것 같아.
십자가 설치하고. <laughs>
또 쉐이드인가?
쉐이드 같아 이거 만든 게.
왠지 이 패턴은, 이 익숙한 패턴은 쉐이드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데몬일 리가 없고
그윽한
십자수 탔어요?
모로이도 아닌 것 같고.
십자가 안 탔어요.
쉐이드?
십자가.
했어.
십자수래.
설치했었어. 아 안 탔어.
어, 그럼 데몬이 아닌데? 쉐이드인데?
응.
음. 너무 쉐이드 행동인데 이거?
<laughs>
찐따 새끼네.
<laughs>
어?
와.
에?
어? 어 뭐야?
모로이?
모로이라고?
모로이가 에?
모로이라고요?
오.
오!
어우, 제일 기본 맵을.
오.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이봐요. 이거 랜덤 돌리면 이렇게 조그만 맵들 많이 나온다니까.
오케이.
너 또 온도계 될 거야?
오케이. 아니요.
<laughs>
<laughs> 귀찮아요.
<laughs>
Ghost writing 누가 들어주세요.
어 네. 잠시만요.
헤드기어. Where are you? 어.
Where are you? 어 카메라 설치분 오신다.
<laughs> 뭐 세콤이요? 와콤.
<laughs>
<laughs>
와콤?
와콤 뱀부.
아 어디 어디 필요하시다고요?
예, 이쪽이요.
<laughs> 네.
이, 이쪽에서 반응이 오거든요.
아 예. 여기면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예쁘게 잘 설치하셨네요.
아유 그럼요. 경력이 지금
<laughs>
몇 시간이죠?
음 한 여덟 시 여덟
<laughs>
며칠이죠?
시간째 카메라만.
<laughs>
<laughs>
오븐은 찍히는데 입김이 안 나네.
예, 애매하네.
주방이 아니라 여긴 것 같아.
어디?
식당. 식당 쪽인 것 같아.
아, 이쪽 테이블 쪽?
어 어어.
예.
아닌데, 근데 이엠에프 이쪽에 반응이 있었는데? 예.
아니야 온도가 여기가 지금 계속 내려가.
아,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이동했나 보다.
어 뭐야.
이동시마스.
어? Ghost writing.
Oh my gosh, wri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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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riting.
네.
Nice.
좋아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와, 이러면 주파수인가?
주파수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하필 서늘함을 체크를 못하고 와 갖고. 아.
그럼 지금 체온계랑, 어? 뭐야? 또 소리 났는데?
아니에요.
호롱이 들어갔어, 부엌에?
아니 나 방금 네 옆에 있는데?
어? 어? 안에 들어왔다, 얘.
오.
근데, 어?
오!
도트!
어, 도트네.
도트다!
오케이.
와, 이제야, 와.
타이에쿤?
아 도
타이에, 타이에.
타이에쿤?
도트 떴어?
네, 떴어요.
네, 도트에 떴어요.
네.
아, 나 좀 빨리 좀 나타나지.
에, 정말.
그러니까.
나 죽고 나서 나타나니.
가겠습니다.
<laughs>
타이에 찍으셨죠?
네, 타이에.
그래서
아 저 서 있는 거 고니님이구나. 주방에 서 있는 거.
야.
<laughs>
어, 선명하게 찍혀서 다행이다.
음.
어우, 진짜.
나이스.
오, 좀 빨리 좀 나오지.
<laughs> 오케이.
근데 걔
오케이.
아.
할머니였어, 할머니.
어, 모션 센서로 감지 개꿀.